정말 저한테 질문이 많은 곳이 산본입니다. 산본. 금정역 쪽인데요. 금정역은 GTX-C 노선이 올해는 착공할 것 같죠. GTX-C 착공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개통이 되면 금정역 같은 경우에는 강남 직주 근접이 됩니다. 금정에서 한정거장 가면 인덕원, 두정거장 과천, 세정거장이면 강남 양재 도착, 네정거장 가면은 강남 삼성 도착입니다. 지금은 금정이라는 지역이 공장도 많고 좀 낙후된 느낌이 있긴 있는데 일기 신도시 산본도 만들어진 지 오래됐고요. 근데 여기가 강남 직주 근접 동네가 된다? 가장 수혜를 받을 곳이 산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금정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매화주공 관심 갖고 보시고요. 참고로 산본 같은 경우에는 소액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투자금 2억 내외이신 분들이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산본역도 바로 금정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세종주공이나 퇴계,